공공칠육 번 설명하겠습니다. 조금 기네요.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자, limit를 붙였습니다. 코사인 엔엑스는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일로 한정된 값을 가는 이런 그림이죠. 그리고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수렴하는 수렴이 발산이긴 하지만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얘 입장에서는 얘가 되게 작죠. 그래서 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번 요 식을 만족시킬 때 에이엔을 구하라. 그럼 피카드 정리 아시죠? 개념을 설명했어요. limit 에이엔이 알파를 수렴한다. 그래서 삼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요. 이 알파 마이너스 일, 이가 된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곱해서 알파를 계산하시면 삼이 됩니다. 그래서 맞네요. 됐죠? 그리고 limit 엔에이가 이가 된다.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가니 a는 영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분배를 하면 사의 엔에이가 되고 엔에이가 이가 되니 사 곱하기 이가 되고 에이엔은 영으로 가니 마이너스 삼 에이엔은 영이 되죠. 그래서 팔이 됩니다. 그래서 맞네요. 그리고 limit 에이엔이 무한대로 가고 비엔 마이너스 에이엔이 이로 간대요. 이거 아까랑 방금 전에 했던 문제랑 똑같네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오시면 solve 투가 권장한다 그랬죠. 그래서 정보가 있는 에이엔으로 묶어내면 에이엔이 무한대로 가니 이 전체가 뭐예요? 영으로 가야지 수렴한다 그랬죠. 그러다 보니 에이엔분의 비엔은 일이 돼야 된다. 그리고 통분을 하고요. 그리고 인수분해가 들어갔고요. 요게 수렴한다고 하니 이로 끄집어내고, 그리고 요거 보내고 요거 보내고 요거 보내고 하고 에이엔분의 비엔이 일이 된다고 하니 얘도 역수 취한 게 일이 되죠. 그래서 이 곱하기 삼 해서 육이 된다고 합니다. 자, 아시겠죠? 조금 더 화면 올릴게요. 네, 보이시죠? 네, 그래서 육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오 번이에요. 이거는 샌드위치 정리를 쓰고 싶네요. 근데 무한대로 보내봤자 다 무한대로 가네요. 그래서 여기 오의 n제곱 플러스 삼 요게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요것도 필요하네요. 그래서 요거는 인수분해하면 n, n 플러스 이죠. 그래서 양변에 n 플러스 이를 곱해요. 됐죠? 그 다음에 오엔제곱 플러스 삼으로 나눠줘요. 됐죠? 그래서 요 식에서 나온 거예요. 자, 요거 요거 이엔 마이너스 이죠? 엔에이죠? 그러면 여기 n, n 플러스 이잖아요. 그래서 엔에이는 있어요. n 플러스 이가 없죠? 그래서 n 플러스 이를 세 개를 다 곱한 거예요. 얘가. 그리고 n, 오엔제곱 플러스 삼을 나눈 거죠. 그 다음에 limit를 취해요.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비잖아요. 그래서 오분의 이, 오분의 이네요. 그럼 가운데 것도 오분의 이가 되네요. 됐죠? 그래서 오분의 일 얘가 틀렸네요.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